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픽오브띵스랑 러버스픽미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픽오브띵스에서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배송도 엄청 빨리 왔고, 그런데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때쯤에는 픽오브띵스가 문을 닫을 것 같아요. 저는 3월 21일 날 결제를 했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마지막 주문을 받으시고 문을 닫는다고 인스타 공지에 뜬 걸 봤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쯤은 구매를 못 하실 것 같고, 이게 픽오브띵스가 약간 셀렉샵 개념이어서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을 모아서 볼 수 있는 곳이나 아니면 일본 수입 문구들을 판매하는 사이트에서는 제품들을 구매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보여드릴 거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제가 먼저 <laughs> 참지 못하고 오픈을 벌써 해버렸습니다. 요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구매를 했는데요. 구매한 제품은 요렇게가 한 세트고 이렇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세 가지의 제품들을 산 건데 이 아이들이 세트로 묶여 있어서 굉장히 많아 보이네요. <laughs> 요렇게 먼저 이 제품은 포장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신지케이토? 신지케이토라고 읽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신지케이토 마스킹 테이프 플러스 스파클, 이렇게 5가지 제품이 한 세트고요. 다 각자 패턴이 달라요. 그라데이션 제품도 있고 단색으로 섹션이 나눠진 제품도 있고 이렇게 점박이 도트 무늬도 있고 체크 무늬도 있어요. 얘네들이 색상이 되게 붙이면 수채화처럼 싹 퍼지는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이렇게 반투명? 약간 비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좀 더 진하고 어떤 부분은 좀 더 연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수채화 느낌이 물씬 나는 테이프더라고요. 요렇게 5가지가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 장대 높이뛰기 하는 마스킹 테이프는 난신세키 제품인데요. 일본어를 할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발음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난신세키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장대 높이뛰기를 하는 선수의 모션이 담겨있는 마스킹 테이프고요. 저는 핑크를 구매했는데 그린 색상도 있어요. 얘가 이렇게 볼 때는 핑크, 그냥 단색 핑크처럼 보이지만 약간 형광기가 도는 제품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MT사 제품입니다. 마스킹 테이프 하면 역시 MT죠. 굉장히 청량감 있는 블루에 레몬 옐로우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레모네이드 같은 청량감을 느낄 수 있는 2019년 방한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되게 입체감 있는 패턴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클립이에요. 저는 클립을 많이 구매하면 되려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이고, 아이고. 픽오브띵스에서는 이렇게 한 개씩 세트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한 개씩 이렇게 한 세트예요. 그래서 얘는 약간 치과 테마인 것 같은데 솔직히 얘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무슨 모양일까? 근데 이 주사기랑 이빨 모양은 너무 귀엽죠? 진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얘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잘 쓸 것 같고 클립도 너무 귀엽습니다. 다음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테라조 스티커인데요. 제가 뜯다가 먼저 보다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인쇄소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픽오브띵스에서 제작한 테라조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띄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요. 이게 오렌지 컬러인데 살짝 레드 오렌지의 테라조라서 그냥 블랙 테라조 무늬였을 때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잘 보관해두고. 이게 의외로 굉장히 양이 많거든요. 근데 픽오브띵스가 문을 닫아서 이거는 구매를 못 하실 것 같아요. 다른 데서도 판매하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근데 양이 되게 많고 이 중에서는 덤으로 보내주신 분량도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많습니다. 이게 원래 20장이 한 세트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0장이 한 세트고 하나, 둘, 셋, 넷, 5장을 덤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총 25장이 있습니다.
이 테라조는 진짜 검정 색깔을 정말 잘 썼어요. 지금 보여드릴 거는 검정인데 요거거든요. 요 제품을 진짜 전에 너무 잘 써가지고 새 컬러 나올 때 꼭 사야지 하다가 미루고 미루다가 <laughs> 결국 장사 마지막 날 구매하게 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테라조를 20장, 20장을 구매를 했고 덤으로 5장씩 더 주셔가지고 25장, 25장, 총 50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픽오브띵스에서밖에 구매를 못하던 제품이라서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유명한 픽오브띵스에서 제일 핫한 제품 타원 스티커인데요. 이거는 아직 까지도 않았어요. 요번에 워낙 재고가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나갔더라고요, 컬러가. 그래서 이렇게 청색, 청록색 두 가지, 보라, 찐보라 두 가지, 핑크 두 가지, 그레이 두 가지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얘가 중형 사이즈거든요. 근데 중형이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됩니다. 네, 손가락 두 마디 좀 안 되네요. 두 마디 정도 되는 크기로 조금 사이즈가 있어요. 중형은. 소형이 더 많이들 쓰시는 사이즈긴 한데 저는 중형을 구매한 이유가 스티커는 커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런 베이직한 제품들은 큰 게 훨씬 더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이것저것 많이 붙일 수 있고 레이아웃 찾기도 이런 친구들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컬러별로, 남아있는 제품들을 컬러별로 구매를 했고, 또 하나는 산과 달 작은 엽서예요. 이 제품들은 일러스트 엽서이고요. 너무 예쁘죠? 일러스트가 너무 감성적이야. 근데 이것도 되게 많이 넣어주신 것 같은데. <laughs> 엽서 세트예요. 근데 이거 엄청 많이 넣어주셨네. 1, 2, 3, 4, 5, 6, 6장. 우와. 1, 2, 3, 4, 5, 6, 6장. 재질은 약간 엽서에 쓰는 재질보다 좀 더 부드러운 재질이고요. 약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코팅은 돼 있는 것 같아요. 글쓰기에도 좋을 것 같고 작은 카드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명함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고요. <laughs> 홈페이지 방금 들어가 봤는데 이것도 원래는 4장씩 구성되어 있는 제품인데 저한테는 6장씩을 보내주셨어요. 다음은 스마일 그라데이션, 스마일 스티커 다꾸팩인데요. 이게 진짜 유명했어요. 픽오브띵스에서. 이게 라벨 스티커 모음이거든요, 진짜. 근데 요즘 이런 제품들 많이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안하시기 위해서 잠정적인, 뭐라 그래야 되지? 잠정적인 <laughs> 다듬? 장사 마감? <laughs> 이거 너무 귀엽죠? 이런 약간 와우? <laughs> 깜짝이야. <laughs> 와우 스티커? 와우 하는 것 같은 스티커들. 아, 너무 예쁘다. 이거 홀로그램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런 제품들은 다꾸 용품 판매하시는 사이트 들어가면 많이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요것도 있습니다. 저는 일본어를 못해서 이게 뭐라고 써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트가 있는 거 보니 아이시테루 <laughs> 막 갖다 붙여. 아이시테루인가? <laughs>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모르고 막 아무데나 붙이지 않도록. <laughs> 그리고 완전 대빵만한 스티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저 이 정도 큰 사이즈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너무 예뻐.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붙이지? 이거는 못 쓸 것 같은데. 진짜 커요. 와, 예쁘다. 저 이 다꾸팩 너무 마음에 드는데. 사장님 언제 돌아오실 건가요? 저 이거 다 쓸 때는 돌아오실 거죠? 잘 모셔놔야 되겠어. 그리고 덤으로 주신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 전에 테라조 스티커도 막 5장씩 덤으로 더 주시고 막 엽서도 막 4장씩, 아니 2장씩 더 주시고 그랬는데 또 덤이 있었어요. <laughs> 이게 판매하시던 노트인데 이거 노트 질감 너무 좋아요. 두께도 완전 빤빤하고 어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줄노트인데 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진짜 완전 중요한 기록 해놓고 싶은, 완전 빈티지하고 너무 예뻐요. 너무 질감도 좋고 이거 너무, 그리고 딱 손바닥만 하거든요. 가방에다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너무 예쁜 노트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데코 테이프? 아, 도트 라이너? 이게 코쿠요 도트 라이너인데요. 이게 저는 별 모양이 막 있길래 별 모양이 나오는 데코 테이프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얘가 양면 테이프 같은 거더라고요. 약간 끈적임이 있어요. 저만 그렇게 느낀 건가? 아닌가? 솔직히 제가 구매한 제품이 아니라서 얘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양면 테이프 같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풀테이프 진짜 잘 쓰거든요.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다페스트 엽서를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살까 말까 되게 고민했던 제품인데 요건 구매를, 엽서가 좀 많아서 큰 사이즈는 구매를 안 하고 작은 엽서만 구매를 했었는데 요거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벽 구할 때 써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 픽오브띵스를 정리를 해주고요. 너무 예쁜 제품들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판매 안 하시는 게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뭐. 다음은 러벌스 피니 제품이에요. 요건 덤으로 보내주신 건가 보다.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제가 요즘 요런 레트로한 실사에 좀 꽂혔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런 힙한 감성. 러벌스 피니. 되게 힙한 감성의 브랜드예요. <gasps> 뭐야? 어떡해, 고양이. 금박이에요. 어떡하지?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랜덤팩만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후에 보니까 랜덤팩은 중복이 많을 거라고 한 개만 구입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공지를 받는데 그래도 저는 일단 두 개를 구매를 했으니까, 주문을 했으니까 일단 받아보기로 하고 환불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중복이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봐, 다 너무 예뻐. 이게 13,500원 금박 스티커 팩인 것 같고 얘가 9,000원짜리 랜덤 스티커 팩인 것 같아요. 사이즈가요. <laughs> 제가 보기에 사이즈가 그런 것 같아요. 이 랩핑지, 이거 봉투도 너무 예쁘다. 이런 거는 너무 조심스럽게 까고 싶은데 상처 안 나게. 방금 심장 쿵했다. 스티커 찢어지는 줄 알고. 심장 쿵. 아, 얘가 금박 스티커 팩인 것 같아요. 얘가 금박이 다 들어있네.
저 지금 고양이 스티커 하나, 둘, 세 개 생겼어요. 아, 진짜 집사 운다, 울어. 어떡해요. 우리 고양이랑 똑같이 생겼어. 와, 페르시안 짱짱. 얘는 진짜 저희 집 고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어떡하지? 우리 집 고양이네? 아, 너무 예쁘다. 아, 얘는 약간 B급인가 봐요. 여기 줄무늬가 좀 있는데 저는 상관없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아, 이거 이렇게 두 개다. 이거 이렇게 두 개 됐어요. 아, 찻잔 세트. 천사 너무 귀엽다. 돌고래. 아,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게 B급이랑 이렇게 한 개씩 세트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B급 제품이랑 그냥 정상 제품이랑 이렇게 해서 랜덤팩 두 개씩. 나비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금박 랜덤 세트고요. 더 있네? 금박 스티커 팩이고 이거 뜯어. 요번 거는 그냥 랜덤 패키지예요. 아, 요거는 스티커만 있는 게 아니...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이거는 스티커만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우와. 이런 큰 스티커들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예쁘다. 아, 내 사랑 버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되게 힙하다. 감성이 엄청 힙해요. 요즘 되게 유행하는 감성 힙 같은 느낌. 그죠? 약간 백예린 씨의 앨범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들인데, 돌고래 너무 귀엽다. 아, 이거는 여기 붙어있는 열쇠 스티커예요. 요렇게 칼선이 안에 들어가 있죠? 아, 이건 또 귀엽네. 진저 쿠키, 진저맨. 아, 그냥 요런 칼선으로 만드신 제품들도 되게 많았나 봐요. 예쁘다. 베를린. 어? 알스! 알스가 있네요. 얘네들은 약간 타원형 알스예요. 아, 씨, 알스 너무 알찬데? 이거 팩 너무 알차요. 어떡하냐. 우와. 아, 고양이. 아, 얘네는 칼선 하트가 얼굴에 이렇게 있어요. 얼굴에만 이렇게. 없었어도 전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엽다.
아, 이거는 카드네요. 케어베어. 케어베어 무비 카드. 아, 이제부터 카드인가 봐요. Dolphin 엽서. 작가님이 돌고래와 고양이를 사랑하시는 것 같은. 아, 귀여워. 진짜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이렇게 오브제 이렇게 막 있는 거. 엽서. 아, 감성 어쩔 거야. 너무 예쁘다. Teddy bear. Love bread. 저도 love bread 하는데. <laughs> 미우미우. Cats love. 와! 이거는 다른 브랜드 제품 아닌가? 아, 트렌드? 트렌드사의 teddy bear 스티커인가 봐요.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것도. 또 이것도 들어있었어요. 이것도 랜덤팩의 구성인가 봐요. 와, 큰 스티커. 아, 저는 이게 너무 좋은데요? 이 큰 스티커? <laughs> 역시 귀여운 건 크게 봐야 돼. <laughs> 아, 너무 귀엽다. My lovely kitty. 와, 랜덤팩 너무 알차다. 저는 랜덤팩이라 그래서 엄청 기대 안 하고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요. 랜덤팩이라고 하면 되게 내 취향 아닌 것까지 싸그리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만든 되게 맥락 없는 랜덤팩들, 주제가 없는 랜덤팩들이 많은데 역시 러버스 픽미 제품이 너무 다 제 취향이라서 그런지 이게 다 너무 예쁘네요. 랜덤팩 너무 성공한 것 같아요, 이번에. 두 개나 구매했는데 그렇게 막 겹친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냥 다 예뻐요. 어떡하지? <laughs> 그냥 다 예쁩니다. 요번에 구매를 못하신 분들 다음에는 꼭 랜덤팩 구매하세요. 다 너무 예쁜데? 러버스 픽미 저의 사랑입니다. 이제부터. 너무 예쁩니다. <laughs> 오늘 되게 알찬 쇼핑이었어요. 다 너무 마음에 들고 구성 알차고, 아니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닙니까? 이 정도는? 진짜 픽오브띵스 사장님 덤이랑 스티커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이거는 사장님을 보내드릴 수가 없을 정도예요. <laughs> 어떡하지? 진짜 감사의 편지를 써야겠네요. 그리고 러버스 픽미는 첫 구매인데 대성공! 랜덤팩인데도 불구하고 취향 저격 제품들 너무 많고 하나하나 다 안 예쁜 게 없이 다 예뻐요. 여러분 다음에 꼭 구매하세요. 이게 <laughs> 지금 이 러버스 픽미도 그렇고 픽오브띵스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하울을 올려도 구매를 못 하시는 상황이에요. 지금 픽오브띵스는 지금 문을 닫으셨고 이 러버스 픽미의 랜덤 스티커팩은 기간 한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구매를 못 하시겠지만 혹시나 후에 기회가 되신다면 러버스 픽미도 꼭 구매를 하시고 픽오브띵스도 구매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하울은 작은데 저는 너무 기쁘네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픽오브띵스는 제가 먼저 살짝 까봤지만 그래도 기쁨이 두 배. 진짜 사장님 사랑하고요. 빨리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도 가신다고 하시던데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뭐 영상편지 같다. <laughs> 주접 좀 떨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의 하울이 유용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앙!